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한 순천효청고 외야수 김민수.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제공, 서울연합뉴스, 하남직 기자. 순천효청고 외야수 김민수, 3학년, 가 고교야구 주말리그 후반기 전라권 경기에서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했다. 김민수는 24일 여수 진남야구장에서 열린 2018 고교야구 주말리그 후반기 전라권전 주고와의 방문 경기에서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1회 초 좌중월 홈런을 쳤다. 고교 무대 개인 첫 홈런이었다. 김민수는 5회 초 중월 2루타, 7회 초 중전 안타를 치더니 9회 마지막 타석에서 우중월 3루타를 만들어 사이클링 히트를 완성했다. 그는 5타수 4안타, 1홈런, 3득점 2타점으로 타선을 이끌며 팀의 6에서 2 승리를 주도했다. 경기 뒤 김민수는 주말리그 후반기 남은 한 경기를 잘 마무리하고 청룡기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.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는 후반기 주말리그 종료 후 권역별로 거행될 시상식에서 김민수에게 특별상을 수여할 예정이다. 직스 79 와이너, 코, 케이아.